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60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팥빙수, 칠면조, 아파트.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학생증, 전자파, 누진세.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활용, 부엉이, 혈액형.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업자, 초음파, 객관식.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문관, 중고차, 예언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집배원, 캐릭터, 포장지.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이블, 대리석, 식은땀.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세탁, 낚시꾼, 코코아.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화기, 드래곤, 그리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자리, 색안경, 비주얼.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